イントロでした。
안녕하세요, 이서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어, 이 배틀패스 스킨 의상 어, 오 단계를 제가 뚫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배틀패스를 구매하면은 이 스킨이 기본적으로 지급이 되고요. 경험치를 이십오만을 쌓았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전부 다 열리게 되는 의상입니다. 일단은 일 단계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조끼 있고요. 삼 단계 때는 가면을 쓰고 후드를 덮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 때 진정한 간지 가운을 입게 되고, 오 단계 때는 이 금색 테두리에 어, 이렇게 멋있는 불이 들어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약간 초보자 추천 루트 제가 알려드릴게요. 더스트 디포 쪽에 여기 창고 앞에 보면 왕대가리가 하나 있거든요. 왕대가리가 굉장히 좋아요. 처음에 갈 때 저기에 황금 상자가 많은 최대 세 개, 적당하면 한두 개 정도 있으니까 일단 저기 가서 안전한 파밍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가 지금 가고 있죠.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총 제가 먹었죠? 이게 먼저 떨어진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야. 파밍을 하냐 못하냐가 중요한 거야. 그냥 F를 진짜 엄청난 스피드로 갈기고 있으세요. 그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래서 괜찮다라는 거. 그리고 어, 파밍했으니까 여기 집에 사람 있는지 확인. 없죠? 그리고 이거 하지 마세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진짜. 자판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재가 한 삼천 개 있으면 하세요. 삼천 개. 진짜 이거 좀 들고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들어 이제. 굉장히 좋아요. 이게 초보자 루트 끝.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어, 자기 하기 나름이죠. 어, 여기 앞 싸운다. 일단 스나 킬 로그 확인하세요. 킬이 나는지 안 나는지를 킬 로그를 확인해서 누가 죽었다 싶으면은 딱 가는 거지. 이거 한 번 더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유 잘못했다. 이 돌아가. 한 대만 더. 아 이거 좀 내가 못 썼다. 그래도 땄으면 다행이지요. 예, 죽는 경우가 파다해. 이런 경우에 사람 있거든.
다행이다. 이거 진짜 스나한테 맞춰놔가지고 이도 봤어요. 아, 이거 죽었다. 아, 살았다. 오, 개꿀. 아, 또 왔어, 이씨. 와, 미쳤나봐. 이거 진짜 죽어 이젠. 이거 차면 몰라. 근데 일단 이걸 채우고 장전을 다 하고. 아이, 퓨린이야 이씨. 퓨린이다. 아이, 포린이 자식 진짜 뒤질라고 이씨. 이 썩을 놈이. 오, 잠깐만, 버그 실화냐 이거? 이 장난 아닌 버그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아이, 미쳤네 이거. 아이, 죽었구나. 나도 로켓이나 쏘자 이씨. 내 킬이었는데 이씨 얘가 뺏어먹었어. 아, 죽었다 이거.
아, 안돼! 아, 진짜 <laughs> 너무 아까워. 아쉬운 거는 진짜 체력이 너무 없고 이게 자기장 주는 것 때문에 도망을 쳐야 됐어요. 왜냐면은 피가 없으면 어쨌든 자기장한테 맞으면 죽습니다. 방금 체력이 진짜 칠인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싸우면 안 됐어서 계속 막다가 도망칠라 했는데 도망칠 각이 안 나와서 아까 그 점프 pack 쓰지 말걸. 아, 진짜 아쉽네. 어쨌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We come from the land of the ice and snow, from the midnight sun where the hot springs flow. Hammer of the gods will drive our ships.